된다. 아! 요 두 개 한번 봐보자. 요거부터 해서 <laughs> 대단장하고 만나는 거랑 요거까지. <clears throat> 확실히 4K로 보니까 진짜 선명하네.
うん。 오료라니 우라. 응? 리키 피라리.
오! 얘 전투복 입고 있어. <laughs> 스카우터, 씨. <laughs> 야, 잘 어울린다.
레시치.
와. 베지터 초사이어인 변해갖고 여기서 숨어 살고 있었나봐. 아, 원숭이로 변해갖고. <clears throat> 자, 요것도 한번 봅시다. 요거 키린. 이거 죽일 것 같아. 이 장면이.
キリン大育。
키린의 흔적?
フィスユギレニ。ウラリラハスレホハタスノラ。ラニムートイエラトギク。エラスリスレだ。オルキルソメイシダクメユサシルモユ。
아이보가 성형이 됐어. <laughs> 성형해서 옷도 저걸로 입혀놨는데. 아, 저 여기가 인땅 용암지역 처음 나올 때였지?
ラテキラ キルイキ。
처음 업데이트 될 때.
あ。
아, 이 영상 그러고 보니까 처음 때 한 번 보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본 영상인데.
ラニフラスラキラピムリ。
오. 야, 오랜만에 보니까 처음 보는 것 같네. <laughs> 야, 디테일 봐.
トシ
아, 라잔 음악 나온다. 오! 멋있는데?
シ
개멋있는데?
ラツイスラキ。
이게 맞아. 원래는 라잔이 키린의 뿔을 먹는다라는 게 설정으로만 있었던 거지, 이렇게 구현된 거는 요번 월드에서 처음이에요. 키린 뿔을 먹는 장면 연출로 나온 게, 뿔 파괴하는 장면도 마찬가지고. 와, 진짜 초사이어인 변한 것 같네. 어? 드래곤볼 음악 나온다. 드래곤볼 음악 나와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
오루야 라우스리치라 미라브라크 나 이후야 티리카
아, 개웃기네.
あだすべてきカスレロールラセラウケザイ。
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와, 대박. <laughs> 대박이네. 어.